드리블 체험존.
그림이 딱 다 특징이 있어서
우와.
그러니까.
누군지 딱 다 알겠다. <laughs>
엄청 잘했다. 잘 그렸다. 차두리, 이천수, 아, 김병지도 있고, 이영표.
다 2002년인데 이거. 어, 승재야.
어?
아.
아.
<laughs> 자연스럽게.
와, 대박. 우와. 저기 사인이 있다.
차돌이. 옷에 사인이네.
사인이나.
김병지도 있고, 화질구리.
야, 얘 보니까 축구가 좋은데?
응. 요즘 유니폼 살 생각이 생겼네.
그러게 여기 유니폼 사게 만드는 곳인가? <laughs>
우와.
어디 뭐 그런 거 있어요. 아, 여기 유니폼은 그 시대의 기록입니다.
뭐?
<laughs> 유니폼 사라고. <laughs>
<laughs> 맞다. 오, 골키퍼.
골키퍼.
우와.
호랭이도 있고.
호랭이 있고, 여기 보면 유니폼 있다.
맞아.
저 남색깔 저 유니폼 할인하더라. 여자만.
아, 여자만?
남자는 다 내가 이 정도라고? 와.
한참 보면 되겠다.
어.
고구마. 나의 꿈은 국. 나의 꿈을 블로그로 표현했다.
우와, 이런 것도 있어.
바로 여러분들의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.
사인이야.
2002년 월드컵에서 세계적인 강팀과 경기를 했었는데요. 그 경기에서
어,
최은성, 송종구,
수 있었던 가장 바로 여러분들의 열정이었습니다.
오, 중국. 와, 저기 중국.
지성,
그리고 또 대한민국
한자?
임선홍,
여러분들 모습에서 얻을 수 있었다고
안정환, 홍명보, 은정환, 차두리,
앞으로도 대한민국 축구에게 여러분들의 열정들이 뜨거워지고 지금까지 저 박지성이 기억하는 2002년 월드컵
우와.
우와, 김병지, 최용수.
시간이었습니다. 하지만 아직 더 많은 이야기들을 여러분들에게 기대되시죠?
오.
이 사인들이 너무 많다. 라커룸 진짜 쓴 건가?
이거 진짜 사인 같은데.
다 싸, 진짜.
맞지? 다 사인.
진짜 라커룸이네.
이천수.
성룡. 어, 진짜 사인.
오, 선수단 친필 사인 라커래.
그러니까.
아, 친필 사인이네.
와.
괜찮다.
그래, 의미야.
했던 2000년 월드컵 최고의 순간들 저와 함께
김남일은 사인이 없네.
그렇네.
오, 유상철.
그 호텔에서 경기를 지켜봤기 때문에 호텔 다 피로하면서
설기현.
안녕하세요. 혹시 카드 결제하시는 거
부산에서 경기를
어, 카드 이거.
네? 저희는 휴대폰으로 해가지고요.
저희는
불안한 상황이었어요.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2대 0으로 이기고 상당히 마음 한편으로는 동료들에게 좀 미안한 마음을
아, 동영상 찍고 있어.
사실은 제가 부상을 당했었기 때문에 보통 이제 부상을 당하면 선수를 완전히 교체해야 되거든요. 저는 3개월 진단을 받은 상태였기 때문에 그 다음날 히딩크 감독님 저를 불러서
아, 피보노바. 얘 귀엽게 생겼네.
아, 지금 계속 번갈아 나왔어.
결과적으로는 히딩크 감독 포르투갈전을 전제를 아주 중요한 인물이니까.
어,
이탈리아.